1909년 가을, 하얼빈의 한적한 밤. 안중근은 창가에 앉아 이토 히로부미의 사진을 내려다보며 깊은 생각에 잠긴다. 그의 손에는 조국을 구할 마지막 희망인 총기가 놓여 있다. 방 안에는 독립운동 지도와 문서들이 흩어져 있는데, 이는 그의 불타는 의지를 증명하듯 정돈되지 않은 채 펼쳐져 있다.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다짐이 그의 눈동자에 선명하게 비친다. 추운 10월 아침, 안중근은 두꺼운 외투로 몸을 감싸고 하얼빈 역을 향해 걸어간다. 발밑에 눈이 삐걱거리는 소리만이 그의 귀를 맴돈다. 역으로 가는 길은 조용하지만 그의 가슴은 뜨거운 결의로 가득 차 있다. 지나가는 행인들의 눈빛을 피하며 그는 오직 한 가지 목표만을 생각한다. 오늘 역사가 바뀔 것이다 라는 생각이 그의 마음을 단단히 잡는다. 하얼빈 역 광장, 안중근은 한쪽 구석에 서서 이토 히로부미의 도착을 기다린다. 주위는 일본군과 시민들로 북적이지만 그의 시선은 오직 역의 정문에 고정되어 있다. 손에 든 총의 무게가 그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는 생각으로 시간을 견디는 그의 얼굴에는 차분하지만 강렬한 의지가 서려 있다. 모든 것이 순간에 달려 있음을 그는 잘 알고 있다. 드디어 이토 히로부미가 역에 도착한다. 안중근은 숨을 죽이고 그가 지나갈 위치로 다가간다. 심장이 마구 뛰지만 그의 손은 흔들림 없이 총을 겨눈다. 조국을 위해라는 마지막 다짐과 함께 방아쇠를 당긴다. 탄환이 이토의 몸을 관통하는 순간 역 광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된다. 안중근의 얼굴에는 오히려 평온함이 감도는데 그는 이미 운명을 받아들인 듯하다. 일본군들이 달려와 안중근을 포위한다. 그러나 그는 저항하지 않고 당당하게 팔을 벌린다. 총구가 그의 가슴을 향해 있지만 그의 눈에는 조금의 두려움도 없다. 오히려 나는 조국의 병사다 라고 외치며 웃음을 지을 정도다. 체포되는 그의 모습에서 비장함과 동시에 자유로움이 느껴진다. 역사의 무게를 짊어진 한 인간의 당당한 최후가 펼쳐지는 순간이다.